예, 안녕하세요. 저는 스트라티오의 박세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먼 길까지 이렇게 수고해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저희 스트라티오가 여태까지 걸어온 길과 지금 저희가 사업하고 있는 제품 그리고 저희의 비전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스트라티오는 이천십사 년도에 창업을 해서 현재는 지금 한국과 미국 실리콘밸리에 각각 법인을 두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어, 근적외선 이미지 센서라고 하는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은 이제 나이트 비전이라든지 군수용품 아니면 이제 의학용 장비에 사용되고 있고, 한국에서는 지금 이것을 전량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저희 기술로 만들 수 있는 아주 새로운 기술, 저희 원천 기술을 확보를 해서 요거에 대한 기술의 가치를 인정받고 저희가 한국에서 이제 팁스 기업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과학재단에서도 펀드를 받았고 시리즈 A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쭉 오랜 기간 네, 개발을 완료를 하여서 저희가 이제 작년 네, 작년 이제 구월, 시월 달부터 정식으로 저희 제품을 론칭을 하고 판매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만든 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센서로 가장 먼저 성분 분석이 가능한 휴대용 분광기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어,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보셨듯이 여러분이 측정하고자 하는 물질에 디바이스를 갖다 대고 버튼 한 번만 클릭하면은 스마트폰으로 바로 얘가 신선한 생선인지 아닌지, 뭐 초콜릿의 카카오 함량이 얼마인지, 내가 마시고 있는 술이 무슨 술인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두 가지 지금 라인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저희가 만든 제 서비스를 여러분이 그냥 바로 구입해서 사용만 할 수 있는 디바이스만 살 수 있는 경우가 있고, 기업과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이 분광기를 직접 구입을 해서 뭐 본인이 원하는 솔루션을 직접 개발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서비스 플랫폼까지 함께 이제 서비스 비용을 차지를 하면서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라인으로 제품을 개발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여기 가장 성분 물질 분석을 할 수 있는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센서를 저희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 물질마다 굉장히 중요시하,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있는데 그런 다양한 영역을 저희는 모두 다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에 맞춰서 또 기업에 맞춰서 소비자에 맞춰서 거의 해당하는 제품을 바로바로 deliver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분광기라는 제품은 주로 식품 이제 안전사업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농업 분야, 의약품 성분 분석 분야, 보안 분야 같은 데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조금 현재 저희 제품을 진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어떤 분인지 조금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성분 분석 같은 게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의약품 연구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유통 과정에서 내가 판매한 물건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제대로 유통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어, 화이자에서 이제 비아그라 진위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이제 개발해서 납품을 하고, 또 미얀마 우리나라 이제 보건복지부와 같이 협력을 해서 유통되고 있는 항말라리아제가 진짜인지, 나라에서 수입한 의약품이 진짜인지 아닌지 여부를 가려내는 데 screening 도구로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같이 미팅을 하고 네, 협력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하도 가짜가 많이 돌아다니니까 많은 기업들도 본인의 제품 보호를 위해서, 보안을 위해서 어떤 특수 물질을 바르거나 아니면 요걸 개발하고 자기 브랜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하는데요. 조폐공사에서는 본인들이 만든 특수한 물질을 링크스퀘어 저희 디바이스로만 측정할 수 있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 물질을 측정할 수 있는 다른 장비들이 있지만 가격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엄청나게 비싸고 크기 때문에 이거를 마음대로 활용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링크스퀘어는 매우 한 손으로 잡고 현장에서도 바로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이제 해외에 수출이 되는 뭐 값비싼 홍삼, 우리나라 홍삼이라든지 그런데 이제 제품에 같이 붙여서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네, 확인하는 용도로 네, 같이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시, 어, 식품의 이제 신선도라든지 품질 같은 것도 측정이 가능한데요. 지금 현재는 뭐 여러분이 한우 등급을 이제 한우 등급을 측정을 할 때 전문가들이 이제 저 표지판을 보면서 이렇게 측정을 하는데, 이제 그거를 저희 링크스퀘어 디바이스로 바로 객관적으로 바로 측정해서 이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네, 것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분광기랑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이 분광기라는 거는 이미 시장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값이 비싸고 뭐 연구소에서 하나 구입하기 어렵기 때문에 활용하기가 어렵고 일반 소비자들은 이게 뭔지 진짜 잘 몰랐는데요. 저희는 이제 그런 거를 매우 소형화하고 여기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센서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저렴하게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요거를 이제 대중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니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분명히 당연히 경쟁 회사들도 있는데요. 저희가 다른 경쟁 회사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고 저희가 세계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확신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마 여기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다양, 넓은 범위의 파장을 저희가 다 커버할 수 있고, 저희가 제공하는 솔루션뿐만이 아니라 기업이 원하는 솔루션을 직접 본인들이 만들어서 배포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까지 모두 다 제공할 수 있다는 데에 저희의 장점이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제 작년 시월부터 정식으로 판매를 시작하기 때문에 주 고객은 사실 기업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분들이 이제 네, 저희 디바이스와 솔루션을 구입을 하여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한 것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런칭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더 많이 개발이 되고 유포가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디바이스 하나만 구입하시면은 현장에서 과일에 가서 내가 산 게 신선한 건지 아니면 농약이 묻은 건지 안에 과일이 상했는지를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저희도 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주 고객은 네, 한국, 어, 한국보다는 주로 미국과 유럽 쪽의 지역에 있고요. 아마 이것도 우리나라 안에서는 자체적으로 이런 거를 생산을 해서 부-, 하는 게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것들 조금 더 많이 접할 수 있었던 해외 기업들이 좀 더 먼저 구매를 시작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최근에 한국에서도 많은 기업들과 기관들이 저희 그 제품에 이제 관심을 주시고 이제 가-, 어, 같이 협업이라든지 구매 논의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이제 정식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요 재고 관리라든지 뭐 고객 만족도 조사 아니면은 뭐 납품 배송 같은 것들도 문제 없이 하기 위해서 저희가 솔-, 그 판매 솔루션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구축을 해서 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 내부에서 요 핵심인 센서에서부터 디바이스, 서버, 알고리즘, 앱 만드는 것까지 다 자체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대응 능력도 빠르고 네, 시장에서 뭐 니즈가 있으면 저희가 거기에 신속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이 분광기가 끝이 아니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센서는 더 많은 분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더 큰 비전은 요것을 이제 분광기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요거를 카메라와 연결시켜가지고 나이트 비전, 요즘 자율주행 차량 아니면 스마트홈 같은 데에서 여러분이 집에서도 뭐 미세먼지를 바로바로 확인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네, 적용하는 데 저희의 큰 목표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 저희는 이제 네, 스탠포드 박사 출신들을 이제 주축으로 하여서 사업을 시작하였고 지금 한국, 미국 합해서 한 스물네 명, 다섯 명 정도의 직원이 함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저도 십 초만 사용을 하면요. 이제 곧, 어, 요거 이제 올 삼월 달에 저희가 데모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센서를 카메라와 함께 연동을 한 건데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사진만 바로 촬영하면은 눈으로 볼 때는 똑같아 보이지만 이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어떤 물질인지 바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이미지 카메라를 네, 다음 달에 선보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관심 있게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스트라티오코리아 박세진 부장님의 발표였고요. 자, 큐 앤 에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병준 본부장님.
아, 어떤 걸 구매를 원하시나요? <laughs> 지금은 사실 디바이스만은 이백구십구 불에 팔고 있는데요. 지금은 사실 기업들이 이제 많이 구매해서 아까 소개해드렸던 한울어 측정기라든 그런 것들이 이제 앱으로 풀리게 되면은 이제 디바이스 하나만 구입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질 텐데 아직까지는 네, 소비자들보다는 기업분들이 많이 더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굉장히 저는 이 회사를 개인적으로 애정이 많이 가는 회사인데요. 그 이유가 어, 저희 경기센터가 글로벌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원래 실리콘밸리에서 먼저 시작을 하셔서 역으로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신 케이스세요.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그때 실리콘밸리의 어, 어, 스타트업들이 어떤 뭐 상황인지 어떻게 우리가 진출하는지에 이런 걸 저희가 찾고 있다가 이 대표님께서 저희를 멘토를 해주시다가 <laughs> 인연이 돼서 저희 이제 K챔프가 된 사례인데, 전 궁금한 게 그 실리콘밸리에서 하셨던 거랑 저희랑 사업하실 때 좀 어, 뭐가 많이 틀리긴 한가요? 어떠, 어떠세요? 보시기에는?
어, 사실 전, 제가 대표는 아니기 때문에 정말 <laughs> 대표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함께 일하는 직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한국에서 사업하는 거, 미국에서 사업하는 거 둘 다 똑같이 <laughs> 너무너무 힘들고요. 누가 더 오래 잘 살아남나 <laughs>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어, 미국에서는 조금 더 스타트업에 취업을 한다든지 같이 일하는 거를 하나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서 많이 오는데 아직까지 한국에는 예전보단 나아졌지만 정말 스타트업에서 함께 참여해서 일하고자 하는 사람을 찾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정부가 많이 스타트업에 홍보해주고 국내에도 이제 이미 너무 많은 스타트업들이 해외에 잘 진출해서 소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이제 이런 것들이 점점 이제 해소가 되지 않을까, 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직원들도 좀 많이 좀 들었, 젊은 친구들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렇게 스타트업에 들어가서 같이 꿈을 이제 같이 나눈다는 게 굉장히 큰 기회 같은데 좀 저희들도 이 지원해드리면서 좀 아쉬운 점이 되게 많았습니다. 혹시 또 궁금하신 점이나 어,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제가 이렇게 <laughs> 나왔는데 역시나 좀 이렇게 질문이 좀 하시기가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네.
어, 저기, 네.
자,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방금 전에 성장을 중요시한다고 세- 그 말씀하셨는데 만약 이 기업에 들어간다면 어떤 성장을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laughs> 함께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저희 모든 전 직원이 각자가 맡은 분야가 있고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개발한 만큼 아니면 본인이 투자한 만큼 그게 제품화되고 이게 세계 선전이 되고 홍보가 내가 나가는 걸 직접 참여하고 그 과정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본인의 만족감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스트라티오코리아 박세진 부장님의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